아브넬하고 요압의 대결에서 사실상 아브넬이 그 휴전을 먼저 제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평화협정이라는 것이 전쟁은 바로 즉각적으로 휴전이 됐습니다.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한쪽의 양보에 의해서 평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바로 전쟁을 멈출 이유가 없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 전쟁의 승기를 잡았고 동생의 원수를 갚아야 하고 또 아브넬은 그 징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누구의 생각이냐면은 요압의 생각입니다. 요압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압의 그 개인적인 생각, 이것으로서 뭔가 원만하게 평화가 협정이 됐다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평화를 가져오는 것은 바로 더욱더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과 바로 그의 주인인 바로 다윗이 평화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먼저 인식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자기의 어떤 개인적인 게 있지만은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이것은 평화가 맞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개인적으로 본다면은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끝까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그는 바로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고 이제 그 결정을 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우리가 5장 9절에 보게 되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때문이다 했습니다. 불릴 것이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다면 항상 우리는 평화를 우리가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전쟁에 보게 되면은 무조건 평화를 부르짖지는 않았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평화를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어떤 분을 치라고 말했고 싸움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네가 싸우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싸우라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왜 그랬느냐? 그거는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또 패배하게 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럼 왜 이스라엘을 그렇게 했느냐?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스라엘 나라도 이제 포로 잡혀갔지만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서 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자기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잘못된 것은 하나님께서 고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야만이 바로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생활에 있어서 불신자와 똑같이 우리가 탐욕을 부린다든지 이기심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우리가 보게 되게 되면은 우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기 욕심과 자기의 탐욕과 자기의 어떤 이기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면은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이랑 믿는 사람 뭐 차이가 뭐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사실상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사야 9장 6절에 보게 되면은 평강의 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평강입니다. 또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러나 말씀했지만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무시하고 짓밟아버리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과 내가 주님을 섬길 때에 있어서 아무리 내게 감정이 치우치고 또한 그것이 내 개인에 있어서 큰 유익을 올 수 있고 꼭 이래야 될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이 아니다 했을 때는 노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지 못할 때도 있어요, 보면요. 조금만 이제 주님께 맡기고 참으면 괜찮는데 그거 못 참아가지고 그냥 야단스럽게 싸움을 벌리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가정에도 그렇게 있잖아요. 말 한마디 서로가 다른 분이 인해 가지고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 이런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을 좀 잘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처음 구원받은 사람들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그런 것을 듣고 그때마다 뭘 했는가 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런 의식을 하면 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 여기 지금 앉아있는 분들 다 신앙생활 오래 했습니다. 근데 우리 김자매는 아직까지 신앙생활을 오래 못했습니다. 그죠? 김자매 누군지 아죠? <laughs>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감정에 치우치면은 안 돼요. 우리도 옛날에 그렇게 처음 시작할 때 감정에 많이 치우쳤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나온 것을 이렇게 겪어온 것을 생각해 보면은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전쟁에 있어서 이제 보면은 결산을 하게 되는데, 아브넬과 같이 이제 겉모수수, 권리를 위해서, 자기의 특권을 위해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이러는 것을 스스로 하는 것은 이런 사람은 분명히 패하게 됩니다. 망하게 되고, 요압과 같이 정말 그래도 의편에 서고 또 그 당시에 왕이었던 그 왕의 그 편에 서서 의로운 정당한 전쟁을 치르게 되면은 도리어 승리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중에 어느 쪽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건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요, 우리는 분명히 아브넬이 아니라 바로 요압입니다. 본문에서 보면은요, 아사헬과 19명의 병사가 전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당하고 의로운 방법이 실패하는 것 같으나 그 결과는 반대로 나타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싸움에는 이렇게 거의 20명 가까이 19명이 맨 처음에 싸웠을 때 그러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에 보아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은 19명하고 360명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360명의 병사가 전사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어떻게 어느 것이 승리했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선악의 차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악한 방법이 승리한 것 같지만은 조금 지나고 보게 되면은 분명히 선한 방법이 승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그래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결국은 우리가 시간이 조금 흐르면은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온다고요? 합력 선을 이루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확실하고 믿읍시다. 그죠? 예. 그래서 잠시 승리를 위해서 영원한 승리를 잃어버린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25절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부터 25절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살아서 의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고침을 받았나니 너희가 전에는 길 잃은 양 같았으나 지금은 너희 혼의 목자요 감독이신 분에게 돌아왔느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뭐 실패한 같이 여겨지지만은 아니죠. 3일 후에 우리는 부활하셨고 우리가 그 믿는 사람들에 의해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주님과 더불어서 승리를 하게 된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죠. 고린도후서 4장 17절을 보니까 우리의 잠시 받는 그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으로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비교 안 되죠. 우리가 받는 거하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전쟁은 모두 사소한 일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소한 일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뭐 우리하고 너하고 좀 대결하자. 너 뭐 한 10명 나오나? 우리는 10명 보내겠다. 너 20명 보내, 나 20명 보내겠다. 그 싸움을 벌린 거예요, 일부러. 그래 큰 전쟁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 결과에서 360명이 죽는 이런 전쟁이 되었잖아요. 우리가 보게 되면 가정의 일이나 우리 사회의 일도 보게 되면 조금 한 사소한 일 때문에 이게 문제가 돼요. 그게 뭘 개입되어 있습니까? 바로 감정이 개입되어 있고 그 안에 뭐에 되어 있어요? 또 자기의 근무수수라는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권리 뭐 이런 것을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그래서 그때 이제 잠시 이렇게 작은 일로 이래 서로가 다투고 이래 할 때에 이렇게 하지 말도록 해야 되는데 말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인데 싸우게 해가지고 작은 일이 그냥 커져 버렸잖아요. 응? 그래서 우리 가정일도 이미 작은 일에서 서로가 뭐 좀 다툴 것이 있으면 딱 그쳐버려요. 응? 그쳐버리면서 뭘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 의식한다. 응? 이런 것도 전부 다 주님께 맡기자. 그리고 내가 쉬자. 맡기고 쉬자. 맡기고 쉬자. 주님이 그 맡긴 것은 주님이 해결한다. 시간만 지나면 해결됩니다. 아멘입니까? 별거 아닌데 그게 커져가지고 야단이라.
그런 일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영적인 일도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소한 일을 가지고 티각태각하는 이런 사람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할 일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한 몇 차원, 3차원에 살아야 돼요. 3차원. 1, 2차다고 3차원에. 왜 우리가 살고서 3차원이니까. 응? 그렇게 생각하면서 삽시다. 예.